갑니다. 집중. 얼음부터 깨주세요. 오른쪽 거 깨졌고 왼쪽 거 죽순 땡기시고 왼쪽 거 아직 안 깨졌어요. 왼쪽 거 같이 좀 깨주세요. 멀어요 왼쪽 거. 안읍탱 살짝만 이, 이, 이동해 주시고. 약간 삐뚤어졌는데 괜찮아요. 쫄라옵니다. 막패 때 신기한테 저기 냉관 오면은 무적성이 올리세요 그냥. 좀 뒤로 빠지셔야겠네 밀리분들. 얼음 안 깨지게 조심하세요. 원딜분들도 다 마찬가지. 얼음 깨졌다. 아. 조심해요 지금. 가영님이에요. 뒤로 가 있으면 어떻게. 아. 송님 니트로 쓰지 마요. 왜 이렇게 다 니트로를 써. 얼음 또 깨주세요. 개판 났네 지금. 김초코님이에요. 얼음 깨주셔야 돼. 얼음. 보스 일단 넣어놓을게요. 얼음 쪽으로 뛰세요. 다음 대상 신기한님이 보스 넣어주시고 가영님 보스 지금 넣어주세요. 주의 빠지시고 해고주의 빠지셔야지. 올라옵니다. 이거 얼음 하나 떨어뜨려 주셔야 될 것 같아. 없네. 망했네.
얼음 없어.
아 이거 아
일단 어떻게 해볼게. 가봅시다.
이게 되나?
당신이 대상입니다.
안 되면 되게 해요.
숨을 텐데.
다 끊었어. 끊는 것도 다 끊었어. 오케이, 오케이. 어저께 한 명
왼쪽 거 빠르게 잡아주셔야 돼. 만화 관리도 안 됐네. 힐러분들 앞쪽으로 오시고. 착취 왔습니다.
당신이 대상입니다.
무적선 올렸어요. 아는만 치세요. 또 오- 오른쪽을 잡아야겠다. 좀 잡아주셔야 돼. 괜찮아요. 뿌님이 밤달님 전발, 론저블님 암살님 전발. 빠르게. 아눈만 치세요. 아눈만. 피가 안 빠져. 치감 유지 되는지 보시고. 뿌님 그 신기한테 자극 줘야 될 것 같은데 자극이 없네. 론저블님 자극. 네임드만 쳐요. 다 무시하고. 이쪽에서 도망갈게요 저.
야, 씨, <laughs> 혹시 어떻게 했냐, 나.
아, 이거 어거지로 잡았어 완전히.